보여주시고 지키라 하신 거룩한 예식입니다. 세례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내가 죽고 주님의 부활과 함께 내가 다시 살아난 새로운 사람입니다. 이 믿음을 고백하는 시간인 것이지요. 이 자녀가 스스로 성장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을 고백하기까지 믿음을 물려주겠다는 선언입니다. 또 이 시간 세례의 자리에 참여하는 주님의 사랑받는 자녀들에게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씻음과 성령님의 새롭게 하는 은혜로 구원받을 것을 믿습니까?
예, 믿습니다.
여러분은 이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고백하며 하나님께 자녀를 올려드리고 오직 성령이 이끄신 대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의지하여 믿음으로 양육할 것과 이를 위해 친히 경건의 본을 보이기로 서약하십니까?
예, 서약합니다.
손을. 여러분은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 되신 분이신 줄로 알고 그를 믿으며 그에게만 의지하기로 서약하십니까?
예, 서약합니다. 서약합니다.
여러분은 교회의 관할과 지위에 복종하고 교회의 덕을 세우는 데 힘쓰며 교인으로서의 의무와 권리를 바르게 행사하시기로 서약하십니까?
예, 서약합니다.
돌보고 양육하기로 서원하십니까? 세례받는 이 지체들이 주님의 제자임을 인정하며 사랑으로 돌보고 섬길 뿐만 아니라 주님 오실 그날까지 믿음의 길을 함께 걸어갈 것을 서약하십니까? 예, 주님의 사랑하는 자녀 김부연 디아나 집사의 자녀인 김하윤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사랑의 아버지, 하윤을 축복합니다. 살아가는 우리 자녀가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에 오직 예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하며 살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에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온 사람에게 사랑받으신 것처럼 사랑하는 이 아이가 주님께 사랑받는 자녀일 줄로 믿습니다. 성령 충만한 자녀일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사랑으로 섬기며 축복하며 모든 걸어가는 길을 위하여 기도하겠사오니 우리의 길을 뚫어주시옵시고 믿음으로 성장하여 주님께 쓰임받는 거룩한 주의 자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 부모로 하여금 주님의 부모님의 권세를 부어주시옵시고 자녀를 위해서 믿음의 본을 보이며 거룩한 길 가는 능력의 부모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내가 주님의 사랑하는 자녀 백동훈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사랑의 아버지, 동훈이의 삶을 주께서 기억하여 주옵소서. 그가 걸어가는 모든 걸음이 주님께서 인도하시는 은혜의 걸음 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께서 걸어가는 걸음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신의 권세를 발하여 주시옵소서. 비전을 깨닫고 주님의 뜻대로 살았던 요셉처럼 사랑하는 이 아들이 주님의 비전을 깨닫고 믿음의 길을 걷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를 깊이 아는 은혜를 주시옵소서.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만남이 부어지게 해주시옵소서. 주님의 쓰임받는 주님의 사람 되시도록 역사하여 주셔서 그 모든 인생이 예수 그리스도로 채워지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누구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푸노라. 사랑의 주님, 광야 같은 인생을 걸어가다 주님을 만났습니다. 그 거룩한 음성을 듣고 주님께로 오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으로 영접하며 믿음의 길을 걷기로 결단하였사오니 우리 사랑하는 성도의 길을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 모든 걸음 가운데 함께 하시고 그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며 하나님의 거룩한 음성 가운데 거하는 주님의 제자 되게 하여 주셔서 이 땅에 주님의 나라를 세워갈 수 있는 하나님의 거룩한 통로로 쓰임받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여기 있는 이 사람들은 어릴 적 부모님의 신앙을 통하여서 유아세례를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그 부모의 믿음의 서약과 언약에 따라서 믿음으로 잘 장성하여 이제 하나님 또 믿음으로 함께 기도하며 키웠던 부모와 후견인들에게는 하나님의 거룩한 위로와 감동이 넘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입교의식에 참여한 이들을 호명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자녀는 부모의 신앙 고백을 통해 유아세례를 받았습니다. 이제 영적 성인이 되어 스스로 신앙을 고백하려는 자녀를 앞으로도 신앙으로 지도하며 신앙의 모범된 삶을 살기로 결단하십니까?
예, 결단합니다.
질문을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유아세례를 받을 때부터 부모님이 대신하였던 그 신앙과 고백, 신앙 고백과 서약을 이제 장성하였으니 자기의 것으로 확신하십니까?
예, 확신합니다.
여러분은 이제 함께 무릎 꿇어 앉으십시오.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계속해서 하나님, 다른 데로 가지 않는 믿음을 얻게 하셨으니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가 사랑하는 우리 믿음의 증인되게 주옵소서. 거룩한 믿음을 물려받은 제자들 되게 역사해 주셔서 이 땅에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사랑하는 주의 땅 우리 조성술 집사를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제 우리의 헌신과 기도와 눈물을 기억하시며 갓 모든 땅에 예수의 복음이 선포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와 성령의 이름으로 선포하노라. 아멘. 네, 이제 주님의 몸과 보혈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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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오세요. 네. 주님의 몸과 보혈입니다. 이들은 주님의 거룩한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는 우리의 형제요, 우리의 자매요, 우리의 자녀입니다.
기쁨을 그 즐거움을 빼앗기지 않게 하소서. 주님을 사랑하는 기쁨을 그 즐거움을 빼앗기지 않게 하소서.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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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을 사랑합니다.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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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을 사랑합니다. 예수 이름에 자유 있네. 예수 이름에 구원이 있네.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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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을 사랑합니다. 예수 예수 사랑합니다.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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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을 사랑합니다.
네, 저희 가운데 보시고.